저에게 하나님이란 복의 근원자이시자 저에게 끊임없는 도전을 주시고 저를 끊임없이 성장시키시는 분입니다.
나에게 하나님이란 사랑이 소망됨을 보여주시는 분입니다.
저에게 하나님은 가장 힘들 때 먼저 찾게 되고 가장 기쁠 때 먼저 찾게 되는 그런 분이십니다.
변치 않는 완전한 사랑으로 나를 숨쉬게 해주시는 분입니다.
부모님의 하나님에서 나의 하나님으로 여러 방법들을 통해서 다가와 주셨던 분이시고 앞으로도 함께해 주실 분이십니다.
항상 저를 낮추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.
산소 같은 분이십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산소가 없으면 숨을 쉴 수 없으시 하나님 없으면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
보잘것없는 나와 항상 함께해 주시는 분이십니다.
저에게 하나님은 저를 지켜주시고 힘들 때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존재입니다.
저에게 하나님은 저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는 울타리이십니다. 저의 생각이나 마음이 나쁜 길로 가려 할 때 저를 붙잡아 주시고 세상의 유혹이 저를 흔들려 할 때 그것으로부터 저를 보호해 주십니다.
하나님은 제 삶의 주인이시며 때로는 친구가 되셔서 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십니다.
나를 혼자 두지 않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제가 알지 못하는 부분까지 다 아시는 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하나님은 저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.
나에게 하나님이란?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일주일 동안 생각을 하고도 답을 내릴 수 없는 분이었습니다.
아버지 같은 존재입니다.
하나님을 계속해서 믿고 하나님을 계속해서 따를 수 있도록 하는 원동력이 행복인 것 같아서 저에게 하나님은 함께하는 행복한 분인 것 같습니다.
삶 속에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.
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.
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.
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여 하나님께 더 나아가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내가 되겠습니다.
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않으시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.
제 마음속의 중심이 항상 하나님이 되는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.
저는 매 순간 하나님만 생각하며 그리고 예수님의 모습을 닮도록 살겠습니다.
하나님만이 제 삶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분이 바라시는 삶의 모습으로 타인의 모범되는 삶을 살겠습니다.
성숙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겠습니다. 하나님을 제 삶의 우선순위로 두고 예배를 교회 공동체원으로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겠습니다.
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는 것을 믿으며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.
삶의 주인이 내가 아닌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되돌아보며 점검하고 또 기도하는 삶을 살겠습니다.
주님이 만드시고 계획하신 그 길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.
지금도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하여 제자훈련, 입교, 섬김이까지 다 하고 있는데 하나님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듯이 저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한 번의 삶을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하나님을 위해 또 나를 위해 더 많이 기도하고 싶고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더 많이 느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을 더 열심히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싶습니다.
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살아가고 싶습니다.
저는 앞으로 어떤 파도가 닥쳐오든 하나님에게 의지함으로써 그걸 극복하고 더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